자, 다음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체 및 액체 연료 일 킬로그램에 대한 이론 공기량 노말 세제곱미터의 체적을 구하는 식은 단 C는 탄소, H는 수소, O는 산소, S는 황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론 공기량을 구하라고 했으나 원래는 이론 산소량이 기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 산소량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이론 공기량을 산출하게 되는데, 자, 이론 산소량은 요렇게 공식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그냥 외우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나왔는지 정도를 제가 이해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어떻게 유도되어 나왔는지 한 번 정도 보면은, 어, 요걸 외우는데 그냥 외우는 게 아니고, 어, 정리를 하고 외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우선 기본적으로 연료에 대한 내용이에요. 연료가 탈 때 필요한 이론 산소량 또는 이론 공기량을 구하는 건데, 이 연료라는 것은 성분들이 많죠. 그 성분들 중에서 가연 성분이 있어요. 가연 성분은 씨 에이치 에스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건 우리가 배웠어요. 씨에이치에스 요 성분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들이 연소할 때 완전 연소할 수 있는 이론 산소량을 먼저 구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 딱 정해져 있는데, 자, 만약에 탄소가 하나 탈 때 완전 연소하려면, 어, 이론 산소량이 일 몰이 필요해요. 일 몰. 그래서 일 몰이기 때문에 따로 쓰진 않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정리해 보면은 중량 단위로 나타내면 탄소는 십이 킬로그램이죠. 음. 자, 이때, 어, 우리가 산소를 여기서는 뭐예요? 체적 단위로 나타냈기 때문에 미터 삼승 체적 단위로 나타냈을 때는 이 킬로그램으로 썼을 때는 미터 삼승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점 사 미터 삼승 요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이게 그램이면은 요게 리터로 나타내는 거고요. 킬로그램이면은 미터 삼승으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구해보면 요거 두 개 곱하고 요거 두 개 곱하는 거니까, 자, 정리해 볼게요. 산소 십이 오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탄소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사 씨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론 산소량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산소를 남기고 십이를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오투는 음, 십이를 내렸으니까 십이분의 이십이 점 사라고 해서 여기 C가 붙을 거예요. 이거를 최종적으로 구해보게 되면은 일 점 팔육칠 씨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게 어디 있어요? 요 값이 여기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수소는 원래 에이치 투잖아요. 그래서 에이치 투가 연소할 때는 오투가 이분의 일만큼 필요해요. 이분의 일 몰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중량비로 정리를 해본다면 수소가 두 개니까 이 킬로그램이 될 거예요. 자, 이때 이분의 일 오투기 때문에 이십이 점 사가 아니고 십일 점 이 미터 삼승이 필요하겠죠. 산소량은. 그럼 요것도 정리합니다. 요렇게 두 개 곱하고 요렇게 두 개를 곱해본다면 자, 이분의 일 오투에다가 이 곱했잖아요. 곱하기 이 하니까 어떻게 돼? 없어지겠죠. 어, 그래서 없애버리고 씁시다. 두 개를 곱하니까 그냥 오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십일 점 이, 그래서 십일 점 이 에이치 투가 남습니다. 음. 자, 근데 어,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거는 모든 분자를 한 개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 C 한 개 있고요. 여기는 근데 H가 두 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치 투가 아니고 에이치 원으로 나타내줘야 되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최종값이 오투는 어, 요 값이 오 점 육 에이치 요렇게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요 값을 여기에 넣는 거고, 이 팔분의 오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 이전에 그 이론 강의에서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 팔분의 오라는 거는 무효 수소의 비율을 나타내죠. 그래서 연료 중에 일부 산소는 수소와 결합하지 않기 때문에 무효 수소의 비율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에이치 투와 O가 있을 때 통상 비율이 음, 한 이 대 십육 정도로 나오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약분을 해보니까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팔분의 오, 요 정도 비율은 무효 수소로 존재하기 때문에 요렇게 나타낸다. 수소 중에 팔분의 오 정도의 비율로 빼준다라는 거죠. 무효 수소를 제거하고 우리가 그 산소량을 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위에 보시면 요러한 공식이 나타나더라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S, 황입니다. 황 같은 경우는 일 몰이에요. 산소. 어, 요게 일 몰 연소하면은 완전 연소가 됩니다. 그럼 중량비로 하게 되면은 요 황 같은 경우는 삼십이 킬로그램. 삼십이 킬로그램이 되고, 이때, 어, 요거 일 몰이라 했으니까 이십이 점 사 미터 삼승이 되죠. 그래서 이십이 점 사 미터 삼승은 여러분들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일 몰인 경우 모든 기체, 어, 표준 상태 에스티피 상태에서는 이십이 점 사로 다 똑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어, 표준 상태를 나타내는 기호가 노멀 미터 삼승입니다. 노멀 상태가 에스티피 영 도씨 일 기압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줬잖아요. 이론 공기량 노멀 미터 삼승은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그냥 표준 상태로 놓고 지금 제가, 어, 요 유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요렇게 곱하고 또 요렇게 곱할 수 있으니까, 에, 삼십이 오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십이 점 사 에스가 될 겁니다. 그럼 삼십이가 내려갈 테니까 오투는 삼십이 분의 이십이 점 사 에스 해가지고 결과값이 영 점 칠 에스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요 값들이 다 뭐예요? 우리가 체적으로 나타냈을 때 이론 산소량이 된다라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유도해가지고 나온 공식이 바로 요 공식이 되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위에 있는 공식 외워버리시면 돼요. 외워버리시고 사용만 할 줄 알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을 할 거냐라는 것은, 자, 보세요. 이 문제에서는 이론 산소량 구하는 공식이 아니고 이론 공기량 구하는 공식을, 어, 맞춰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지금 숨 쉴 때 들이마시는 공기 같은 경우는 비율로 따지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오투, 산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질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나머지 한 일 퍼센트 정도가 남는데 일 퍼센트는 그냥 기타 가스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르곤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어, 그 비율이 엄청 미비해요. 그래서 아르곤 및 기타 잡가스라고 해서 그냥 기타 가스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이제 전체가 공기다라는 거예요. 공기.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론 공기 에이 제로라고 했을 때 이 중에 영 점 이일, 이십일 퍼센트는 뭐예요? 이론산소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요게 이론 공기라 했을 때 영 점 이일을 곱하면은 이론산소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론 공기량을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론 공기량은 영 점 이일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분모로 넘어갑니다. 영 점 이일 분의 오 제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공기고요. 이론 공기, 요게 산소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답이 나왔죠. 아, 이론 산소량 구하는 공식은 요렇게 나오니까 이론 공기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여기에다가 나누기 영 점 이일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요걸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자, 이론 공기량이라고 했고요. 자, 요걸 기호로 제가 에이 제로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때 자, 쭉 정리를 하면 영 점 이일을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 점 이일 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점 팔육칠 씨 더하기 오 점 육에다가 H 빼기 팔분의 오 하고, 어, 더하기 영 점 칠 에스가 되는 건데요. 어, 요렇게만 해도 맞는 건데요. 근데 보기에 보니까 이거랑 똑같이 생긴 애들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난감하네. 그래서 왜 다르냐 하면은 요 부분 때문입니다. 요 부분 일부러 한번 꼬아 놓은 거예요. 오 점 육을 여기 곱하고 여기 곱할 수 있죠. 음. 그래서 팔분의 오 점 육 하시면은 그게 영 점 칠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더 써드리면 에이 제로는 영 점 이일 분의 일 해서 묶어서 일 점 팔육칠 씨에 더하기 오 점 육 에이치, 오 점 육 에이치에 빼기 영 점 칠오 더하기 영 점 칠 에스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점 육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곱하고 곱해서 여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팔분의 오 점 육 여러분들 계산기를 해보시면은, 어, 영 점 칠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답은 요 녀석으로 나온 거죠. 보기의 답은. 자, 그러므로 십팔 번 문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